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하다TV의 미애입니다.
미아다TV의 하엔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베이블레이드 엑스 피닉스 소어 언박싱인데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자, 까보고 오겠습니다. Go go!
와우!
자, 베이블레이드 런처.
말 좀 하자.
<laughs> 뭐 베이블레이드 주의 상황이랑 뭐 이런 skill up 가이드, 그 다음 뭐 피닉스 소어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나봐요.
다음 launcher, string launcher.
소개했는데요.
아, 어쩌라고요.
<laughs> 네. 그 다음 이 중요한 포인트 카드. 맞지?
포인트 카드 맞지?
네.
오케이.
자, 일단 제가 이제 저희 집에 드래소드가 있거든요. 하나 베이블레이드 X. 아, 이게 조립하는 거 금방 알아요. 자, 있자!
와우.
조립 끝! 짜잔. 와, 너무 멋지지 않나요? 자, 드레소드 좀 가져와 보세요.
네.
네, 드레소드 런처는 조금, 런처가
아, 그래? 아, 이 불량이니까 이걸로 한번 돌려보는 거.
불량해가지고.
와, 내가 못 돌리는 거다.
아니, 이 런처가 불량이었어요. 원래 그 익스트림 대시가 왜 이렇게 안 되나 했더니만, 아, 이게 부딪혀야지 되는구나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요 코드로 찍으면
피닉스 내 얼굴 나왔나요?
되네요. 자, 한번 배틀을 해볼게요.
가세요.
3, 2, 1, go, 슛!
와, 피닉스 소어 멋지다, 확실히.
와, 멋집니다.
아, 이거 피닉스 소어가 이겼다. 오, 내가 이겼다. 간만에 차로 내가 이겼다.
오! 아니, 제가 원래 그 베이블레이드를 집에 많거든요, 엄청.
오,
그래가지고 이거는 원래 이렇게 돌려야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돌려 안, 뚝 소리가 안 나가지고 조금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였더라고요.
그냥. 너무,
Go, 슛!
영상에 손 안 보인 것 같은데. 아, 이거 피닉스.
아니, 피닉스 <laughs> 새 건데. 아, 아니겠죠.
와우.
아니겠죠. 자, 이번에는 하이씨가 조금 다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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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우와.
자, 3, 2, 1, go!
예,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무엇입니까?
타임, 타임, 타임. 못 본 척.
네, 못합니다. 자, 한 번 더.
자, 시작. 끼워줘. 3, 2, 1.
와, 그만 좀 해라.
점점점. 아, 죄송합니다. 자꾸 이게.
역시, 남매는.
3, 2, 1, go, 슛! 아니, 얘 저랑 남매 아니에요. 못한 아!
아,
오, 드디어 피닉스 소어가 이겼습니다.
누나 못하는 거였구만요.
아니에요. 이건 운이에요.
응, 아니에요? 저 3점이에요.
자, 그러면은
오, 여기, 이 익스트림 제시 3점 맞죠?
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 영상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제발 숨지 마세요.
안녕!
안녕. 마지막에 좋아요 한 개만.